네, 안녕하세요. 리히트 책방의 리히트입니다. 오늘은 같은 것의 영원회귀 마지막입니다. 모든 순간이 다시 돌아온다는 사유를 받아들인 인간, 즉 모든 순간의 무게를 깨달은 인간은 무의미함을 극복하고 자신의 삶을 더욱더 사랑하게 됩니다. 삶이 영원히 반복된다는 것을 깨달은 순간은 영원한 것이자 동일한 것으로 오늘이라고 불리는 날 이전과 이후를 영원히 결정짓는 위대한 사건이죠. 이전에 말했듯이 니체는 이 순간을 위대한 정오라고 불렀습니다. 이제 인간은 모든 순간의 무게를 깨닫고 다시 한번 삶을 살아도 좋을 만큼 그렇게 삶을 추구하기 시작하겠죠. 이때 그는 매 순간을 극복하고 넘어서는 자, 즉 초인이 될 겁니다. 여기에서 순간은 동일한 것이고 초인은 차이를 뜻하죠. 그래서 이 말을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즉 영원회귀 사유를 받아들인 인간은 동일한 것을 차이나게 살아간다 라고요. 매 순간은 파도처럼 물러났다가 다시 돌아오죠. 그러나 파도는 언제나 다른 파도로 되돌아옵니다. 그래서 들뢰즈가 니체의 초인과 영원회귀를 차이와 반복으로 설명한 건 결코 우연이 아니죠. 그런데 니체가 설명한 세계는 어떤 원인으로 영원히 회귀하는 걸까요? 세계는 왜 영원히 반복되어야만 하는 걸까요? 그 동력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왜 우리는 이 영원히 반복되는 세계 속에서 끊임없이 넘어서고 극복해야만 하는 걸까요? 어떤 원인으로 우리는 끊임없이 보다 많이와 상승을 원하게 되는 걸까요? 네, 앞서 영상들을 잘 보신 분들은 이 단어가 곧바로 생각나실 겁니다. 영원히 되돌아야만 하는 것으로서, 생성으로서 만족하지 않고 지나침과 피곤함을 알지 못하는 것으로서 자신을 축복하는 힘, 이러한 영원히 스스로를 창조하면서 영원히 스스로를 파괴해야만 하는 나의 디오니소스적 세계, 이 이중의 환희를 갖는 비밀의 세계, 이 나의 선과 악의 피안, 저러한 원한의 행운이 놓여있는 목적이 아닌 다른 목적은 갖지 않고 저 원한이 자신에 대해 갖는 좋은 의지가 아닌 다른 의지는 결여되어 있는 세계. 너희들은 이 세계에 대한 이름을 원하는가? 이 모든 수수께끼의 하나의 해답을 원하는가? 이 세계는 힘의 의지다. 그리고 다른 것은 아니다. 그리고 너희들 역시 이 힘의 의지다. 그리고 다른 것은 아니다. 이 메모에서 알 수 있듯이 니체는 이 세계와 모든 인간을 힘의 의지로 파악했습니다. 세계는 힘의 의지로서 파괴하고 생성하기를 반복하죠. 이건 니체가 말했듯이 영원히 돌아와야만 하는 것으로서 생성으로서 만족하지 않고 지나침과 피곤함을 알지 못하는 것으로서 자신을 축복하는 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니체는 이 힘의 의지의 세계는 목적을 가지고 있지 않고 또 이 세계 안에 살고 있는 우리 또한 힘의 의지라고 말한 거죠. 힘의 의지는 우리가 순간을 끊임없이 극복하고 넘어설 때 결코 줄어들지 않습니다. 힘의 의지는 언제나 같은 것으로 되돌아옵니다. 모든 순간이 매번 가까이 다가오고 그 순간들은 매번 힘의 의지를 통해서 극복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지만 힘을 향한 의지는 결코 늘어나거나 줄어들지 않습니다. 우리는 앞서 동일한 것의 영원회귀를 순간의 영원회귀로 이해했습니다. 그러나 이 순간을 줄어들지 않고 매번 같은 것이 다가온다는 의미에서 힘의 의지로도 말할 수 있죠. 결국 순간과 힘의 의지는 영원히 동일한 것으로 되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동일한 것의 영원회귀를 순간의 영원회귀로 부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힘의 의지의 영원회귀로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니체에게 있어서 인간은 힘 그 자체를 추구할 뿐 다른 목적이 없습니다. 끊임없는 자기 극복과 자기 넘어섬은 목적이 없죠. 그저 힘을 추구하는 것 자체가 영원히 반복되는 것뿐입니다. 여기에서 니체에게 생성은 무죄라는 결론이 도출되죠. 이 생성 속에서 삶에 대한 절대적 긍정인 디오니소스적 긍정이 완성됩니다. 삶은 어떠한 목적도 없죠. 삶은 생성 그 자체일 뿐입니다. 삶은 동일한 것의 영원회귀, 즉 힘의 의지의 영원회귀일 뿐이고 순간의 영원회귀일 뿐이죠. 차라투스트라는 인간은 극복되어야만 하는 그 무엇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인즉슨 인간은 생성의 존재라는 거죠. 그리고 이 생성 그 자체는 어떠한 목적도 없기 때문에 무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언제나 선악의 저편에 있죠. 그는 힘의 의지로서 삶과 유의합니다. 아이의 정신처럼 말이죠. 아이의 놀이에는 어떠한 목적도 선과 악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이는 힘의 의지이고 이 힘의 반복 속에서 삶과 유의하는 것뿐이죠. 아이의 정신은 자신과 놀이하는 삶을 긍정합니다. 아이는 영원히 돌아오는 삶을, 무의미가 영원히 반복되는 삶조차 사랑하죠. 생성과 소멸, 건축과 파괴는 아무런 도덕적 책임도 없이 영원히 동일한 무죄의 상태에 있으며 이 세계에서는 오직 예술가와 어린아이의 유희만이 있을 뿐이다. 어린아이와 예술가가 놀이를 하듯 영원히 생동하는 불은 순진하게 놀이를 하면서 세웠다가 부순다. 영겁의 시간, 인생은 자기 자신과 이 놀이를 한다. 마치 아이가 바닷가에서 모래성을 쌓듯이 그는 물과 흙으로 변신하면서 높이 쌓았다가는 부수곤 한다. 이따금 그는 놀이를 새롭게 시작한다. 충족도 한순간. 그런 다음에는 새로운 창조활동을 예술가에게 강요하는 것과 유사한 욕구에 새롭게 사로잡힌다. 다른 세계를 소생시키는 것은 오만의 욕구가 아니라 항상 새롭게 깨어나는 유희의 충동이다. 어린아이는 놀이기구를 던져버리지만 곧 그는 순진무구한 기분에서 놀이를 다시 시작한다. 헤라클레이토스에게는 라이프니츠와는 달리 이 세계가 최선의 세계라는 사실을 증명해야 할 필요가 없었다. 그에게는 이 세계가 영원한 시간, 인생의 아름답고 무구한 유희라는 사실만으로 충분했다. 아이의 정신은 모든 것이 무죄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힘의 의지가 영원히 회귀하고 존재하는 모든 것이 생성이라면 생성은 무죄이기 때문에 존재하는 모든 것도 무죄가 되죠. 이 깨달음은 삶에 대한 성스러운 긍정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니체는 아이를 성스러운 긍정이라고 말했던 거죠. 아이는 순진무구함이며 망각이고 새로운 출발, 놀이, 스스로 도는 수레바퀴, 최초의 움직임이며 성스러운 긍정이 아닌가. 그렇다. 창조라는 놀이를 위해서는 형제들이여 성스러운 긍정이 필요하다. 이제 정신은 자신의 의지를 원하고 세계를 상실한 자는 이제 자신의 세계를 되찾는다. 목적이 없고 그저 생성하기만 하는 세계를 긍정하고 놀이하는 것. 있는 그대로의 세계가 무의미함을 불러일으키고 그 무의미함이 영원히 반복된다고 하더라도 삶을 긍정하고 삶을 다시 원하는 것. 바로 이것이 아이의 성스러운 긍정이며 니체가 말하는 디오니소스적 긍정입니다. 긍정으로 향하는 나의 새로운 길, 인간 삶의 끔찍하고도 의문스러운 측면에 대한 자발적인 탐색이라고 염세주의를 파악하는 염세주의에 대한 나의 새로운 이해. 이렇게 해서 나와 유사한 과거의 현상들이 내게 명백해졌다. 정신은 얼마나 많은 진리를 견뎌내고 감행하는가. 이는 정신력의 세기에 대한 문제이다. 이러한 염세주의는 있는 그대로의 세계에 대한 디오니소스적 긍정의 형식에 이를 수도 있을 것이다. 세계의 절대적인 회귀와 영원성을 소망하는 데까지 이르는 긍정에, 이것으로 철학과 감수성에 새로운 이상이 주어질 수 있으리라. 여기에서 우리는 비로소 아모르 파티를 말할 수 있게 됩니다.